대한민국 1등 시니어 전문 채널 똑순이TV입니다. 요즘 실손보험 오른다고 해서 난리입니다. 저희 아버지 보험료 얼마나 오르는지 궁금해서 제가 보험사에 직접 전화를 해봤거든요. 지금은 4만 7천원인데 이게 내년에 갱신되면 9만 8천원까지 오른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를 가만히 냅둬야 되는지 아니면 4세대 실손보험으로 갈아타야 되는 건지 보험사, 금융감독원, 금융위원회, 보험협회까지 제가 직접 발품 팔아서 얻은 정보들 오늘 여러분하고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실손보험 갈아탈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은요, 오늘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세요. 똑순이TV. 첫 번째, 보험료 얼마나 오를까? 뉴스에서 얘기하기로는요, 이 보험료가 평균 14% 오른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건 평균인 거고요. 사실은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저희 아버지가 59년생이시거든요. 올해 보험료가 4만 7천 원이었지만 내년에 갱신되면 9만 8천 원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건 제가 보험사에 전화해서 직접 확인을 한 내용입니다. 거의 2배 오르는 거죠. 자, 여러분 보험료는 얼마나 오르세요? 아마 정확하게 모르실 겁니다. 왜냐면 보험사에서 이거 안 물어보면 안 알려주거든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보험료는 얼마나 오르는지 직접 확인을 해 두셔야 되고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보험사에 전화하시거나 혹은 설계사분한테 직접 물어보세요. 그러면 아마 고객님, 지금 기준으로는 아마 요 정도로 오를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대답을 해줄 겁니다. 두 번째, 나는 몇 세대 보험일까? 실손보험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1세대, 2세대, 3세대, 4세대 이렇게 구성이 돼 있습니다. 그런데 저한테 1세대에서 4세대 보험 중에 뭐가 제일 좋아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1세대 보험이요 라고 말씀드릴 것 같아요. 1세대 보험은요, 보험료가 5년에 한 번씩 오릅니다. 그런데 요즘 가입하는 보험은요, 보험료가 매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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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릅니다. 자, 그러니까 1세대 보험이 정말 좋은 거죠. 게다가 병원에 가서 병원비가 100만 원이 나온다. 그러면 1세대 보험은 그 100만 원을 보험사에서 100% 다 줍니다. 그런데 요즘 가입하는 보험은요, 보험사에서는 한 7, 80만 원만 보상을 해주고요. 내 돈 2, 30만 원을 그냥 생돈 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1세대 보험이 얼마나 좋은지 아시겠죠?
참고로 이건 혜택이 너무 좋아서 지금은 가입을 더 이상 할 수 없고요. 예전에 이미 들어 놓으셨다면 진짜 잘하신 겁니다. 세 번째, 4세대 보험으로 갈아타면 보험료 50% 할인. 네, 맞습니다. 2021년 6월 이전에 보험을 가입한 사람들이 요즘 보험, 그러니까 4세대 보험으로 갈아타면 보험료를 50% 할인해 준다고 합니다.
1세대 보험료가 47,000원인데 4세대 보험으로 갈아타면 12,000원으로 줄어듭니다. 이건 보험 혜택이 줄어드는 만큼 보험료도 당연히 싸지는 겁니다. 자, 50% 할인은 여기서부터입니다. 원래 4세대 보험료는 12,000원인데 빨리 갈아탄 사람들에게는 여기서 50%인 6,000원을 추가로 깎아준다는 뜻입니다. 그럼 최종 보험료는 6,000원이 되겠죠.
자, 그런데 이 50% 할인이라는 게 엄청난 혜택인 것 같지만 실제 따지고 보면 별거 없습니다. 제가 계산기를 이미 다 두드려 봤거든요. 자, 우선 이 보험료 50% 할인해 주는 거 평생 해주는 거 아닙니다. 단 1년 동안만 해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50% 할인받는 금액 다 더해봤자 1년 동안 끽해야 얼마 안 됩니다. 7만 원 남짓입니다. 자, 이것 때문에 보험을 4세대로 갈아탄다? 저는 뜯어 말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상식적으로 보험사가 우리한테 먼저 보험료 50% 깎아줄 테니까 고객님 요즘 보험으로 갈아타세요 라고 제안하는 이유가 뭘까요? 네 번째, 4세대 보험은 뭔가요? 4세대 보험은 싸다. 그만큼 혜택도 적다. 1세대가 47,000원이다 하면 4세대는 12,000원입니다. 아, 확실히 싸기는 쌉니다. 자, 그런데 그만큼 혜택도 적습니다. 자, 우선 보험료가 매년 매년 변해요. 자, 이 말인 즉슨 보험료가 매년 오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4세대 보험은요, 내가 올해 병원에 가서 병원비를 많이 타먹었다 라고 하면 내년에 고스란히 보험료가 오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이걸 갈아타는 게 유리할지 아니면 그냥 가지고 있는 게 유리할지 이걸 좀 따져봐야 되잖아요. 자, 제가 특징을 크게 세 가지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이런 분들은 보험 갈아타지 마시고 그냥 기존 거 가지고 계신 게 유리합니다.
똑순이TV.
첫 번째는요, 병원을 자주 간다. 자, 이런 분들은 갈아타시는 게 불리합니다. 자, 병원비가 아무리 많이 나오더라도 1세대 보험은요, 보험료가 바로 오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갱신 주기가 5년이거든요. 자, 병원을 자주 가는 분들이 만약에 보험료가 싸다고 해서 4세대 보험으로 갈아타버렸다. 자, 이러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내가 병원을 자주 가서 병원비를 자주 타먹으면 내년에 보험료가 오릅니다. 자, 그러니까 내가 병원을 자주 가는 편이다 싶으시면 지금 거 유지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자, 두 번째 유형은요, 도수치료 받으시는 분들. 자, 이분들은 지금 보험 유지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도수치료 받은 만큼 내년 보험료가 올라가거든요. 게다가 자기 부담금, 내가 내야 되는 부담금이 커집니다. 도수치료가 20만 원이라고 치면 내 돈이 한 4만 원 정도에서 5만 원 정도 들어가요. 그러니까 4세대 보험으로 갈아타면 내 돈 낼 일이 더 많아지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아플 예정이신 분들. 제가 좀 말이 좀 이상하긴 한데요. 앞으로 아플 예정이신 분들은 보험료가 좀 많이 오르더라도 지금 보험 유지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실 59년생이신 저희 아버지도 지금까지 병원도 거의 안 가시고요. 지병도 없으시고요. 도수치료 같은 것도 안 받으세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좀 비싼 보험료를 감수하면서까지 지금 보험을 유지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 왜냐면 65세가 넘어가게 되면 본의 아니게 병원을 자주 가는 일이 발생을 할 겁니다. 자, 이건 아무리 건강관리를 잘하신 분들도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1세대 보험 가지고 계시다면 병원을 자주 가도 매년 매년 보험료가 오르는 건 아니니까 좀 덜 부담스럽죠.
똑순이TV.
오늘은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실손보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현재 몇 세대 보험 가지고 계신지 꼭 확인 먼저 하시고요. 내가 4세대로 갈아타는 게 유리할지 불리할지 이것도 잘 앉아서 따져보셔야 됩니다. 좀 복잡하다면 댓글로 문의해주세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똑소리 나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고맙습니다.